안녕하세요. 저는 경복대학교 실용음악과 겸임교수 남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영웅이 노래를 다 함께 불러보는 시간으로 마련해 보았습니다. 너무 좋은 노래가 많잖아요. 그죠? 사실 한 시간으로도 부족해, 안 부족해? 너무 부족해요. 선곡하는데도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노래가 너무 많아. 혹시라도 나 이 노래 진짜 너무 부르고 싶었는데 이런 곡 있으시면 저한테 어떻게 좀 눈빛 날려주시면 돼요. 어떻게 날려줄까요? 눈빛 한번 날려주세요. 영웅이한테 날리듯이 날려줘봐. 진짜 같은 여자가 이렇게 없기. 다시 눈빛! <laughs> 네, 눈빛을 날려주시면 제가 뭐 요령껏 잘 텔레파시를 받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곡으로는요, 우리 사랑이 이런 건가요? 불러보겠습니다. 박수! 시작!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 자, 큰 소리로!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큰 소리로! 그렇죠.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소나기 가볼까요?
하늘에 구름이 대답하듯이 내 맘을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가슴이 가슴이 자, 강물 같은 강물 같은 세월에 구름 같은 집 짓고 알콩달콩 살고 싶은데 아, 사랑아 내 사랑, 냉정하기만 한 사랑, 이럴 거면 눈길을 왜 줘. 아, 사랑아 내 사랑, 눈물 없는 내 사랑, 떠나기만 행복하네요. 박수! 시작! 아, 좋아요. 하나, 둘, 시작! 둘, 셋, 넷. 하나, 둘, 쉬고 첫눈에 반해도 두 눈에 반해도 내 꿈을 보여준다. 하나, 둘, 셋, 넷. 내 가슴을 닫는다. 터질 듯이 목마르는데 아, 사랑아 내 사랑. 아, 너무 좋아요. 한 번 더. 아, 사랑아 내 사랑, 그렇죠. 소나기만 뿌려주고 가네요. 소나기만 뿌려주고 가네요.
다음 곡은요, 우리 영웅이 노래 중에서 어떤 역이 있을까요? 안동역이 있을까요? 서울역이 있을까? 어? 아, 맞아요. 사랑역. 요거 안 부르면 또 서운하잖아. 가볼까요? 돌고 돌아 사랑역 다시 한번 내려오네. 아픔만 두고 떠나가는 저 귀찮은 발걸음. 자, 이리 갈까? 원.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불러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기적소리. 사랑여 나에게 눈물 흘려. 자, 갑니다. 하나, 둘, 시작. 돌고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시작. 헤어질 창 너머로 그리운 짓는다. 사랑여 나에게 눈물 흘려. 하나, 둘, 셋, 넷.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몇 번을 물어보아도 돌아온 대답은 멀어지는 기적소리. 사랑여 나에게 눈물 흘려. 마지막.
감사합니다. 박수! 또 이 노래도 인연이 있어요. 제가 축가로 이 노래를 제 친구 결혼할 때 불러줬어요. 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 노래 한번 함께 불러볼까요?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박수. 감사합니다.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가던 내게 와준 거야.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시 힘들고 앞에서도 그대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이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해도 우리 속지 않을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저 붉게 밤새도록 마음껏 웃어요. 전부 그대 거니까. 그대는 이제 나만 믿어요.
감사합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가지마, 가지마, 떠나줄러도 옷장에 잊혀지 미안한 가슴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테니. 하나 둘 셋 넷. 눈물방울 빗물로 약이면서 살아왔던 나 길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어느 내 길로. 박수!
자, 뒷소리로 갑니다. 하지마, 하지마, 동화줄러도 못 잡니 청춘 이려마 하지마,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눈물 나는 기쁨도 약이 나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어느 한 번 더 시작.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어느. 자, 한 번 더 합니다. 박수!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사랑의 보금자리. 자, 아무것도 시작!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당신만 있으면 돼. 감사합니다.